자, 여러 가지 함수의 미분법인데 여기는 상대적으로 매우 쉽게 출제됩니다. 여러 가지 함수의 미분법. 앞에서 설명했다시피 여러 가지 함수의 미분법은 여러분들이 보통 다 알고 있는 그냥 공식 정리만 좀 하실 수 있으면 되겠고, 사실은 삼각함수 극한의 도형 문제가 어려웠는데 올해는 유월, 구월에 둘 다 안 내고 있어요. 그렇지만 학생들한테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동일하게 현재 이 과정에 그 극한 문제도 연습을 꼭 하시길 바랍니다. 첫 번째는 지수로그 함수의 극한. 지수로그 함수의 극한. 이것들은 이제 결과를 싹 다 외우시면 좋겠죠? 첫 번째, limit x가 영으로 가, 무한대로 갈 때 일 플러스 x분의 일의 x승, 요 값은 이다. 그 다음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일 플러스 x의 x분의 일승은 이다라는 거 잊지 마셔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값을 계산할 때는 첫 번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 바로 일 플러스 영의 무한대 꼴이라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. 아, 무한대 넣어주면 일 플러스 영의 무한대 꼴이구나 라는 걸 확인해 주시고, 두 번째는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앞에 있는 내용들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일 플러스 x분의 일의 x승, 그리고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일 플러스 x의 x분의 일승이 나올 때 우리가 신경 써야 될 부분은 바로 이거와 이것의 관계, 요거와 요거의 관계가 어떻지? 라고 묻는 거예요. 얘네들의 관계가 어떻지? 라고 하면 반드시 역수 관계가 돼야 한다. 그래야지만 우리가 자연상수 이라는 값을 뽑아줄 수 있다라는 걸 꼭 잊지 마세요. 특히나 여기는 괄호 안에 있는 건 뽑아낼 수는 없죠. 그러니까 괄호에 맞, 괄호 안에 있는 값에 맞춰서 이 괄호 밖에 있는 지수에 해당하는 위치를 거듭제곱을 맞춰주시길 바랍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우리가 알고 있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이의 x승 마이너스 일값, 요거 얼마입니까? 일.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ax승 마이너스 일은 무엇입니까? 라고 한다면 이거는 바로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ln a라는 값, 요거 잊지 마셔야겠죠. 그 다음에 또 더불어서 알 수 있는 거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현재 x분의 ln의 일 플러스 x, 그럼 이 값이 얼마입니까? 일. limit x가 영으로 갈 당시에 x분의 로그 a의 일 플러스 x는 우리가 알고 있는 ln a분의 일이다 라는 거 절대 까먹지 않고 공부하시면 되겠어요. 자, 현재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 무엇입니까? 바로 영분의 영 꼴이 나와야 되고요.
두 번째는 현재 우리가 아셔야 될 것은 요 x하고 요 x가 상등이 돼야 한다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x와 여기 있는 x가 상등이 돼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x와 여기 있는 x가 상등이 돼야 되고 요 x와 x가 상등이 된다는 것도 절대 잊지 않고 공부하십시오. 자, 그래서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여기까지가 현재 지수로그 함수 극한에 대한 현재 모든 식의 정리예요. 그래서 요 원리만 아시면 되고요. 나머지는 특별하게 여러분들이 강조하고 싶은 건 없어요. 특히 거듭제곱 못 맞추죠? 그럼 분모가 어떻게 한다? 현재 분자에 있는 거와 맞춰서 상등을 맞춰주십시오. 만약 여기가 이엑스야 그럼 여기도 얼마? 이엑스. 만약에 삼 엑스야 그러면 얼마? 삼 엑스. 제일 중요했던 건 현재 영분의 영꼴 확인도 절대로 잊지 마시고요. 알겠습니까? 여기는 그냥 공식암기 문제풀이 이렇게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지수로그 함수에 대한 미분법. 지수로그 함수의 미분법. 자, 그러면 이 과정에서 미분법이 나오는데 첫 번째는 y는 이의 x승이야. 이거 미분하면 뭐죠? 그냥 이의 x승이죠. 그 다음에 y equal ax승이야. 그러면 이거는 y prime은 ax승 곱하기 ln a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, y는 ln x입니다 라고 설명했어. 근데 ln x 자체가 이미 나는 영보다 크다라는 게 내포가 돼 있죠. 그래서 y prime은 무엇입니까? 라고 한다면 x분의 일, 단 x가 영보다 커야 한다. 이 사실도 잊지 마시고요. 마지막 네 번째, y는 log a의 x를 미분한다면 이렇게 되는데 이런 경우는 당황하지 마시고 로그 법칙에 의해서 ln a분의 ln x야 라고 만들어주시고 들어가시면 돼요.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y prime이란 일단 실수배인 ln a분의 일 냅두고 요것만 미분해 주면 된다. 잊지 마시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쉽게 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요 정도에 대한 기본적인 원리만 아시면 여기 지수로그 함수 극한은 점수를 주려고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, 실제 요번에 시험에서도 전부 다 시험 문제가 지수함수의 극한만 나왔어요. 그 얘기는 올해 수능에는 로그 함수의 극한도 나오니까 전체적인 내용을 고르게 다 보시고 여기는 점수를 무조건 딸 수 있도록 공부하시기 바랍니다.